안녕하세요. 시작하기 전에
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
뱅굿이라는 중국 쇼핑몰에서 베이킹 도구들을 몇 가지 보내주셨어요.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이 중에서 요 이모티콘 몰드를 사용해서 선물하기 좋은 메시지 초콜릿 퍼지를 만들어봤어요. 퍼지는 생초콜릿이랑 약간 비슷한데 더 꾸덕하고 달달한 디저트예요. 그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뾰로롱, 화이트 초콜릿, 연유, 버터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되고요. 나중에 꾸밀 때 초콜릿 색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퍼지를 굳힐 틀에 미리 랩을 씌워서 준비해뒀어요. 방법도 아주 간단한데요. 초콜릿, 연유, 버터를 중탕을 해서 녹일 거예요. 냄비에 물을 끓여주고 볼을 얹어서 중약불에서 잘 저어가면서 녹여주세요. 다 녹았으면 꺼내서 미리 준비한 틀에 부어줄게요. 틀을 기울여가면서 고르게 퍼뜨려주고 잠시 식혔다가 냉장고에서 삼십 분 이상 굳혀주세요. 그리고 원래 카톡에 보면 상대방은 흰색, 내가 쓴 건 노란색 말풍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노란색 퍼지도 만들려고 마지막에 노란 색소를 넣었는데 아까 썼던 볼을 안 닦고 바로 사용해서 그런 건지 초콜릿이 분리가 되기 시작했어요. 얼른 다시 녹여서 섞어보려 했지만 치즈 퐁듀가 완성되었어요. 와! 깔끔하게 포기하고 드디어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게요. 잘 보면 이렇게 눈물이나 치아 같은 부분은 움푹 패여 있는데 여기를 먼저 색깔에 맞게 채워줄게요. 먼저 하늘색 초콜릿으로 눈물을 채워줬어요. 그 다음엔 화이트 초콜릿으로 활짝 웃는 치아 부분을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다크 초콜릿으로 선글라스를 먼저 채워줬어요. 짠! 그리고 그 위에 노란색 초콜릿을 채워줄게요. 얇게 만들 거기 때문에 초콜릿을 약간만 넣고 살살 바닥에 쳐주면 초콜릿이 알아서 평평하게 퍼질 거예요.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조심조심 몰드에서 빼내주세요. 몰드가 실리콘이기 때문에 꺼내기가 아주 편해요. 짠! 요렇게 꺼내주고 남은 표정의 디테일은 다크 초콜릿으로 꼬지를 이용해서 한 땀 한 땀 채워줬어요. 짜자잔! 이쁘죠? 그 다음엔 글씨를 적을 까만색 로얄 아이싱을 만들어 볼게요. 계란 흰자에 슈가 파우더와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사실 글씨는 다크 초콜릿으로 해도 되는데 한번 아이싱을 써보고 싶었어요. 왜 그랬지? 가루가 날리지 않을 정도가 되면 핸드 믹서로 휘핑해주는데 너무 되면 물을 아주 조금씩 넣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바닐라 extract 살짝 넣고 까만색 식용색소를 듬뿍 넣어서 새까만 색으로 만들어줄게요. 자, 아이싱까지 준비되었으면 완성만 남았죠? 잘 굳은 퍼지를 꺼내서 틀에서 빼내주고 둥근 가장자리를 잘라내서 깔끔하게 다듬어주세요. 이모티콘 크기에 맞춰서 말풍선 모양대로 잘라주고 아이싱으로 원하는 문구를 적어주면 됩니다. 인정? <laughs> 저는 이천십칠 년 올해의 유행어들을 몇 가지 적어봤어요. 하고 싶은 말을 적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하면 참 좋겠죠? 전 제가 다 먹을 거지만요.
인정? 어 인정.
Super stupid.
끝 아주 칭찬해.
너 내 누군지 아니?
구독! 자, 오늘도 신나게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내 마음속에 구독! <laughs> 아주 짠득짠득하고 달다구리하고 아주 그냥 오지게 맛있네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구독!